성모 마리아, 우리가 흔히 천주교 신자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, 원래 성모라는 그런 호칭은 아마도 우리 불교가 수백 년 전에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진묵대사께서 후손이 없은 어머니가 어떻게 돌아가시고 난 뒤에 제사라도 좀 음식이라도 받을 수 있게끔 그렇게 천년 항아지지라 그래가지고 여기는 천년 동안 누구든지 와서 진묵 대사님의 어머님께 향을 올리고 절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성모암이라는 절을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4월 1일인데 목련도 만발하고 매화도 피고 개나리도 피고, 아, 저거는 앵두꽃인가요? 그래서 한번 꼭 오고 싶었는데 드디어 오늘에서 와봅니다. 그러면서 살아가면서 답답하고 뭔가를 소망하는 것이 있다 그러면은 한번 와봐야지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, 지금은 뭔가를 소망한다기보다도 그냥 한 번은 이 성모라는, 성모암이라는 데를 한 번은 참배를 해야지 했던 그 소망 때문에 제가 여기를 왔습니다. 그래서 혹여 다음에 인연이 되는 분도 기회가 주어진다면은 성모암의 진묵대사 어머님께 한 번쯤 여러분들도 참례를 하면 어떨까, 그렇게 해서 이 성모암으로 왔습니다. 조그만한 연못도 있고요. 고시래전이라 그래서 옛날에 우리가 보면은 고사를 지내고 나면 고시래 했던 그 진원지입니다, 여기가. 그래서 항상 고시래 하는 그 의미가 진묵대사님은 그렇게 할 수 없지만 후손들이 와서 여기서 고시를 하라는 그런 어떤 연유를 인해 가지고 우리가 흔히 쓰는 어떤 그런 의미들이 여기서 시작됐다라는 것. 그래서 이 묘소 뒤에는 주왕사라는 진묵대사 조사전도 있는 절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같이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예, 저는 여기서 삼배를 올리고 다시 대웅전 향해 가겠습니다.